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헌맨티비입니다. 불닭을 도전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비벼놓고.
보이시죠?
와, 어마어마하다 진짜. <laughs>
헌맨티비 어마어마하네.
현맨티비입니다.
비제이 헌맨입니다.
이거 봐, 이거 봐, 야, 이거 봐.
잘 기억하지? 이건 비제이 헌맨입니다.
자, 이제 죽을 수도 있어요. 응? 일단은, 아, 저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님 좀 이건 아닌 듯.
먹겠습니다. 나 먹는다? 몰라, 나 배고파. 맛있게만 먹으면 돼.
거 진짜. 뭐 이건 아닌 것 같아요, 진짜. 맛은 맛 부탁드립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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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?
음. <laughs> 맛있다.
맛있어요?
음. 음. 타임이요? 이거 안 넣었다.
<laughs> 안 나.
아, 이거 안 넣었어. 이건 안 넣었지?
지금 밑에가 엄청나게 빨개요, 여기.
다시 잘 먹겠습니다. 똑같아요. 잘 먹겠습니다. 추천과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진짜. 나 이거 매워.
아, 먹어봐, 맛있어. 이래요. 벌써 됐나? 한 개를 안 먹는 게.
나 말했지? 한 젓가락 먹고 온다고?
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어봐야겠다. 방송이니까.
근데 의외로 맛있다.
응. 어, 왜 한 개도 안 맵지, 나는? 근데 한 개도 안 맵고 맛있어요.
귀가 지금
불닭볶음면은 냄새 맡아서 사망이에요. 너무 지독해도. 불닭볶음면 헌맨이랑 아 티비 헌맨,
비제이 헌맨입니다.
비제이 헌맨이 불닭볶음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추천과 구독 한 번씩만 진짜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점점 맵다.
그리고 여러분 비상으로 챙겨줬던 우유가 있습니다.
우유.
왜 다를까요?
이거는
보세요. 바꾸자.
에이,
헤이, 에이.
이건 내 돈으로 샀고요. 이것도 내 돈.
오백 원 저 제 돈으로도 샀습니다.
알겠습니다. 매운 건 못 드십니다.
구독 눌러주세요. 벌써 한 개 다 드신 보여주세요.
다 넣었어 거의. 응, 안 남았어. 안 매워? 별로 안 맵나?
안 맵네 별로. 아, 와우. 죽, 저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. 불닭 먹다가 정신이 혼미. 여러분 안 되겠어요. 아니에요. 얼마 안 남았어요.
정말 맛있습니다.
아까
아씨. 아, 죄송합니다. 아씨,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진짜.
우유, 이거 불닭 다 먹고 먹어야 된대요?
네? 마지막으로 불닭 국물을 특별히 티비 허맨님께서 원샷을 때려주신다고 아까 약속하셨죠?
안녕하십니까?
에, 말.
국물은 안 먹고.